모두에서 어, 필수 개념의 이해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어, 보신 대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그 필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근본에 관통하였다 하더라도 하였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점수를 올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실질적인 기술이 도입이 돼야 됩니다. 그것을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한번 구체적인 실례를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 점수에 대해서 어, 일반적인 단순 유형은 여러분들의 그 고, 당신은 공부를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당신은 기본적으로 이것이 나왔을 때 이것의 기본적인 의미를 알고 있습니까가 어떤 단순한 유형에 대한 문제고, 상위 변별력에 해당하는 문제는 어, 단순 유형이라는 그런 이름보다 단순 유형이 여러 개가 중복되어 있는 그런 파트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아, 이름 지어주기를 복합 유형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 복합 유형 문제는 어떤 문제냐? 여러분들 복합 유형 문제의 먼저 규정부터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합 유형이란 건 다른 게 아니라, 다른 게 아니라 앞에서 공부한 필수 개념의 적어도 네 개 이상이 믹스가 된 복합 개념의 다수가, 아, 다수가 사용된 문제. 이게 바로 아, 저희가 이름을 칭할 때 그 복합 유형이라는 이름을 칭하는 거죠. 그 이 복합 유형은 어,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을 하면은, 자, 지금부터 여러, 저기 좀 생각을 달리 하셔야 되는데, 복합 유형은 못 풉니다. 무슨 말이냐? 필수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필수 개념을, 필수 개념을 완벽하게 분류를 통해서 확실하게 보관, 이해 및 보관을 끝난 후에도 아무리 백 퍼센트 소화를 하셨다 하더라도 복합 유형 문제 못 푸는 게 정상이다. 최초 생각의 출발을 필수 개념의 완벽 이해와 보관, 즉 암기까지, 암기. 암기란 표현은 원래 좀 안 쓰는데, 아, 뭐, 뭐 그래요. 예, 보관이라는 표현을 쓰죠. 예, 필수 개념의 완벽 이해와 보관을 마쳤다 하더라도 복합 유형 문제의 해결 방법의 착안, 발상. 착안은 불가함을 숙지할 것. 무슨 소리냐? 아니 선생님, 그러면은 공부를 해도 문제를 못 푼다는 말씀입니까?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최초 착안은 불가능하니까 따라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는 뭐냐면은 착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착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착안은 짧게 하고 따라서 따라서 착안은 짧게 하고 어떻게 하시냐? 해결 방법을 분석할 것. 이게 더 중요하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하냐면 저도 저도 문제 보면은 생각 안 날 때 솔직히 있습니다. 보통 그게 어, 생각 안 날 때가 있지요. 어, 있는데 제 저도 그런데 애들은 글쎄요 더 하겠지요. 근데 거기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요걸 숙지 안 하고 있으면은 학생들이 본인의 그레이드 자체를, 완벽한 학습의 그레이드 자체를 팔십 퍼센트 이하대로 다운을 시켜버려요. 에휴, 내가 무슨. 그래서 그게 바로 이 문제 자체를 풀려고 안 하더라 이거지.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복합 유형에 관한 파트는 학생들이 못 푸는 게 당연하다. 당연하다. 당연하기 때문에 학습 의욕 저하로 연결돼서는 안 된다. 그것을 숙지한 다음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생각은 너무 무한정 길게 하진 말고 그래도 생각 안 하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적당히 하되 깨끗이 손 털고 일어나서 정답을 분석을 해라. 정답이 도대체 이거 도대체 어떻게 푸는 건가? 왜 이러한 방법으로 풀게 됐을까에 대한 연구가 더 중요하다. 요 점만 관, 요 점만 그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은 문제는 사태는 보다 원, 원만하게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학원에서는 뭐 펄스 플러스에서는 그걸 어떤 식으로 접근을 시키느냐? 먼저 착안은 불가하다. 해결 방법을 분석을 하라. 자, 일반적으로 그래요. 솔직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에? 문제를 보고서 문제를 보고서 문제를 풀어요. 푸는데 못 풀어. 못 풀으면 그 다음에 하는 게 뭡니까? 답을 보나? 아니죠. 대부분 사교육에 물어봅니다. 사교육에서는 또 친절하게 그, 어, 알려주고 아주 안 좋은 시스템이죠. 악순환. 비능률적, 비효율적.
뭐 그게 없어요. 뭐 뭔가를 끌어내려는 게 없고 알려줘. 그럼 결구적, 결과적으로는 다, 전 답을 안 보고 푸, 아, 답 보고 푼 거랑 똑같은 거죠. 어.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바는 뭐냐면은 해결 방법, 어차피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것도 본인 생각에서 끌어낸다기보다도 누군가의 생각을 전이받는 거라고 할 바에는 문제 해결의 속도, 다량의 문제를 또 소화하기 위해서 먼저 분석을 해야 된다. 그 분석을 해서 잡아먹어요. 착안은 요와 같은 과정이 한 두 번 정도 이루어지니까 그때부터 그 각계적으로 그 어떤 이해했던 부분이 교묘하게 절묘하게 이렇게 쫙 크로싱이 되면서 이해가 수반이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해결 방법을 분석하는 법을 저희는 배운다. 이런 말씀이 되겠죠. 그럼 그 해결 방법이 어떻게 되냐? 일반적으로 정답의 구성이 애들의 학습 의욕을 저하시키는 패턴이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솔루션, 해답이 제공이 됩니다. 이 해답은 어떤 식으로 제공이 되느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해, 그 사용된 필수 개념. 이래서 어떤 파트의 값은 얼마, 이, 어떤 파트의 값은 얼마, 삼, 어떤 파트의 값은 얼마, 사, 어떤 파트의 값은 얼마, 오, 어떤 파트의 값은 얼마, 육, 어떤 파트의 값은 얼마. 따라서 전체 계획이 전체 계획에 위에서 구한 값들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구하려는 x의 값은 일억이다. 그런데 이게 문제가 애들은 뜬금없이 이 문제에서 이 섹션을 구하는 게 왜 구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굉장히 학습 의욕을 저하시키는 겁니다. 왜 뜬금없이 그래 열심히 해서 이거 구했어. 아, 구하긴 구했는데 도대체 이걸 왜 구했을까? 구했어. 구하긴 구했는데 이걸 왜 구했을까? 구했어. 구하긴 구했는데 이걸 왜 구했을까? 한 사 번 정도 가면은요. 아휴 몰라. 아, 나의 길이 아닌 것 같다. 이러면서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도가 흐려지는 현상을 저는 봤습니다. 아, 불쌍하더라고요. 불쌍하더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부모님하고 쇼핑을 갔는데 뭐, 뭐 가까운 뭐 마트를 갔다고 칩시다. 마트를 갔는데 계속 엄마가 무언가를 사고 계속 뭐 다 애들 힘들어 죽겠는데 뭐 끝이 보여야 뭐, 아, 이 고통을 인내할 수 있는데 끝이 안 보인다. 전체 계획을 모른다는 거죠. 그게 지금 교재 구성 웬만한 거. 정석이 그나마 정석이 문제가 있으면 기본 뭐, 뭐 실력 예제가 있다고 칩시다. 예제가 있으면은 정석 연구를 통해서 전체 계획을 착안하는 법이 나와 있으나 착안에 대한 방법이 나왔지 실제 해답을 보면은 필수 개념 착착착 전체 계획 착착착 해서 푸는 과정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결과적으로 정석이든 뭐든 수학 문제에서 이 복합 유형, 기나긴 문제, 상위 변별력 문제를 푸는 방법은 착안이 불가하니까, 그리고 정답도 그다지 소비자에게 친절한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역출력을 해야 된다. 어떻게?
어, 해결 방법의 정답을 얘기하는 겁니다. 진행 과정을 역출력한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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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요렇게 나왔던 것을 쑥 스킵! 스킵하고서 이렇게 터, 어? 멀찌감치 좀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전체 계획을 뽑으세요. 문제가 나와 있으면 전체 계획부터 뽑고, 아, 엄마가, 엄마가 오늘 해물탕 끓이려고 하는구나. 해물탕 끓이려고 하는구나. 그 계획을 먼저 숙지를 한 다음에, 그럼 엄마가 사야 될 것이 꽃게, 뭐, 미더덕, 뭐, 뭐, 이런 거, 이런 게 있다는 걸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 계획을 세팅을 한 후에 피, 이용될 필수 개념을, 여기서 이용될 필수 개념을 하나하나 잡아먹는 패턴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본인이 해야 될 일이 명확해지면서 그다지 지루하지가 않다. 이 중에서 전부 모르진 않습니다. 한 세, 뭐, 저기, 어, 세 개는 알고 두 개 정도를 애들이 망각을 하지요. 망, 뭐, 뭔지 모르지요. 그때 선생님한테, 고, 선생님, 여기에서요, 전체 뭐, 요런 계획은 알겠는데요. 요 파트에 대해서는 제가 기초가 부족해서 그런지 몰라도 무엇을 어떤 개념을 도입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질문하는 패턴이 펄스플러스 학원에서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내리는 질문이고요. 선생님, 뭐, 뭐, 뭐 십일 다시 팔 번 모르겠어요. 이게 바로 누가 하는 질문이냐? 펄스플러스 학원에 온 지 이틀째 되는 학생이 하는 질문입니다. 그건 한 사 일째쯤부터 절대 그런 질문은 안 나오지요. 왜? 일단 그렇게 보라고 하면 애들은 뭔가 우와 이거였구나 하는 그런 눈빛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복합 유형이란 어려운 문제도 성실성을 저희가 부여하고 희망의 빛을 주는 거지요. 이렇게 해서 해결 과정의 진행 과정을 역출력하는 해서 문제를 이해했다. 자, 좋습니다. 여기서 끝내는 건 펄스플러스의 스타일이, 아, 스타일이 아닙니다. 펄스플러스의 스타일은 역시 진행 과정의 회화화. 이렇게 진행된 과정을 보다 포괄적인 상황 대처 어, 논리를 추출하는 과정까지 해야 복합 유형의 선생님 이렇게 푸는 거다. 선생님, 아니 다 원론적인 얘기 어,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한데 가능합니까? 해보셨어요? 어, 해보면 돼요. 해보면 돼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몰랐기 때문에 못했던 것 뿐이죠. 엄밀히 얘기하면은 과연 음, 우리가 누군가한테 공부를 못한다고 얘기할 자격이 있을까? 자주적 학습을 논할 자격이 있을까? 자주적 학습을 논하는 사람 중에서 알았어, 알았으니까 어떻게 하라고에 대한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책 속에 길이 있다, 이런 요상한 어떤 은유적인 얘기는 필요가 없지요. 오히려 아이들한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길을 자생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줄 때 아이들의 성실성은 확보가 되고 그 학생의 미래가 좀 더 과감하게 펼쳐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모두에서 얘기한 것들을 종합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번 해보면은, 자, 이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펄스 플러스에서 접근하는 방법 중에서 수식체계, 도형이 철저히 배제된 수식체계에 관한 부분이 바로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아, 뭐 요렇게 해서 문제를 푼다는 거죠. 그러면은 모두에서 정리한 것을 전부 어, 지금 수식체계에서 공부해야 하는 방법을 정리하면, 첫 번째, 아, 수학에서 어, 어떤 정보 분석의 아, 지식인지라고 하죠. 수학적 지식인지의 체계화의 근본적인 틀은 구체적인 그 도형은 어떻게, 그 개념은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필수 개념의 이해. 두 번째, 이해가 완성된 필수 개념의 창의적 분류. 여기서부터는 단순 유형까지 다 잡아먹은 겁니다. 삼 번에서 중요한 게 뭐냐? 상위 변별력. 저평가된 우량주였다는 것을 학생 본인이 느끼게 하는 어마어마한 문제를 풀면서 본인의 퀄리티가 그다지 낮지 않았음을, 복, 그거는 복합 유형의 접근 세 단계로 나눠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 필수 개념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용어와 어떤 방법에 대해서 용어는 어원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결과적인 의미, 원론을 분석하며 이것을 기호학적 체계로 나타낸 기호학적 정의까지도 분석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숙지시키고, 방법론상에서는 어떻게 진행 과정을 회화화, 포괄적 상황, 대처, 논리를 통해서 회화시키는 거. 복합 유형도요. 어떻게 착안이 불가함을 천명을 하고 학습 의욕을 고취시킨 후에 해결 방법의 분석의 중요성을 논해서 해결 방법 분석법을 숙지시킨 후 그 다음에 포괄적 상황대처 논리를 개발시키면 학습은 완벽해진다. 물론 도형 파트는 조금 다르게 접근하고 어, 뭐 그렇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아, 대부분 비슷합니다. 도형 파트는 이 필수 개념을 이해를 하는 부분에서도 보다 심플하죠. 심플하고. 아, 그리고 근데 제가 왜 이걸 했느냐? 중등 과정에서는 대부분 아이큐 백이십 정도 되고 침착하기만 하면은 굳이 이걸 안 해도 어느 점수, 어느 정도 점수는 올라가는데, 고등수학 치밀한 논리학의 세계로 빠져드는 순간, 정석을 피는 순간, 어떤 체계화가 없는 순간은 일 학년 점수는 완전히 폭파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학년 점수만 폭파되고 이 학년 때는 보다 전열을 재정비해서 대학에 보다 근접할 수 있는 상황이 유도가 되느냐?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죠. 공교육이 하는 일은 학생들이 자기에게, 자기에게 맞는 특별한 커리큘럼을 적용할 기회를 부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 모르겠어요, 그건. <laughs> 어, 인정을 안 하는 거죠. 음, 인정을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이것을 해야 되고, 누가 그러죠? 뭐 제일 중요한 게 뭐, 뭐, 저기, 현금, 뭐, 뭐, 금, 뭐, 뭐, 이런 게 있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지금이라고. 어, 그래서 이것을 하루 이틀 미루는 순간 수학은 점점 멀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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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기 싫어하는 거는 생각하지 않으려는 습성은 미친 듯이 배양될 것이다. 아, 여러분들한테 저는 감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논하는데 똑같은 방법으로 공부를 해서 지금껏 나아진 게 뭐가 있었냐를 좀 체크를 좀 해보시고, 학생을 점점 절망의 늪으로 빠뜨리지 마시고, 굳이 제가 아니더라도 적어도 뭔가를 가르치고 뭔가를 배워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교육 소비자, 교육 공급자 모두가 보다 체계적인 논리가 있어야 된다. 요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충분히 여러분들 댁의 자녀는 공부를 잘하고 있어도 고평가된 우량주일 것이고, 공부를 못하고 있어도 저평가된 우량주일 것입니다. 어, 환원하면 애들은 죄가 없다. 저는 이렇게 감히 말을 하고 싶습니다. 애들한테 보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정보를 흡수할 수 있는 어, 방법을 어, 어, 배울 기회를 어머님들께서 부여를 하시는 게 참 좋을 듯 합니다. 어, 이상 펄스플러스의 교육 체계에 대해서 어, 인사드리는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